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수은입니다. 너무나 예쁜 꽃들이 있습니다. 예쁘지요? <laughs> 저희 단장님께서 이 년 동안 열심히 수고하고 힘들게 했는데 이렇게 꽃을 받으셨는데 저한테 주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그러게요. 오늘도 된서리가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낮에 조금 따뜻하려고 하나 해는 벌써 산 너머 위로 올라왔습니다. 허구산에는 용암이 드러나서 툭 튀어나온 한 줄기 산들이 안녕하고 인사합니다. 야, 그러게요. 눈에는, 다랭이 논에는 이슬이 눈 같은 아침 된서리가 완전히 자욱하게 내려와 있습니다. 눈이 왔나? <laughs> 눈 같은 된서리가 눈을 다 덮었습니다. 그랬어, 우리 아름다운 <laughs> 나비가 아침에 밥 달라고 또 인사합니다. 그래서 아침 이렇게 밝아옵니다. 예쁘다요. 아이고, 우리 <laughs> 나비가 가릉가릉 하는데 소리가 완전히 <laughs> 아이고, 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봄의 정원에서 이렇게 꽃을 주문을 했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해주셨습니다. 단장님 수고하셨다고 제가 <laughs> 총무로서 준비를 했는데 결국에 가서는 제가 받네요, 꽃을. 아이고. <laughs> 그리고 너무 아름, 아름답습니다. 야, 예쁘다. <laughs> 모두들 굿모닝. 오늘 아침에도 불을 떼고 있습니다. <laughs> 장가지는 정말 좋습니다. 불이 정말 잘 붙습니다.
오늘, 오늘은 서리가 정말 듬뿍 내렸더라고요. 논에서 서리가 다 이렇게 자, 잠길 정도로 서리가 듬뿍 왔어요. 와, 따뜻합니다. 저희 집 뒤쪽으로는 또 서리가 그렇게 오지 않았거든요. 이게 저희 집 앞으로는 서리가 많이 왔고 저희 집 뒤쪽으로는 서리가 그지 오지 않았어요. 오늘은 <laughs> 달달한 커피와 이렇게 소보루빵을 먹습니다. 불 떼면서요. 이야, 달달하다. 따뜻하다. 이야, 따뜻합니다. 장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엮고 떼니까 불길이, 불이 오래 가요. 이야, 으쌰. 오늘도 이렇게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하늘이 파랗습니다. <laughs> 야, 나무들 가지가 완전히. 오늘은 이쪽에는 그래서 서리가 안 오고 반대편에는 서리가 자꾸 와가지고는 있어요. 이야, 불이 또 올라옵니다. 불이 올라오고 불이 타고 그렇게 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볼까나? <laughs> 안녕. 콩이는 어디 갔노? 나비, 제리, 굿모닝. 밥 먹을까? 나비야, 야오. <laughs> 시크한 우리 제리. 야옹. 밥 달라고. 밥 먹자. <laughs> 아침에도 밥 달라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양이들은 밥 먹고 우리 집 굴뚝에서 연기가 나고. 검정삼도 안녕. 양봉장 떡기에도 서리가 내렸다가 이제 녹아가고 있습니다. 엄마 안녕. 야, 이렇게 아침에 저만큼 해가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아이들은 영어 캠프라 해서 화요일하고 목요일날 이틀 동안 학교 가거든요. 오늘 가는 날이에요. 이제 딸은 내일 드디어 방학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방학이 시작됩니다. 야, 그러게요. 하루가 더 시작됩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굴뚝의 연기가 그림자가 되어서 바위에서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laughs> 바위가 요렇게 저렇게 <laughs> 굴뚝의 연기가 그림자처럼 되어서 담너머로 숲속으로 달아나고 있습니다. 야, 연기가 퍼진다. <laughs> 나무 냄새가 난다. 이제 장가지를 다 떼었어요. 음, 장가지가 없어서 오늘은 장가지를 좀 해서 채워야 되겠습니다. 아는 언니가 준 다육인데 다육이가 잘 살아있을지 모르겠네요. 흙을 좀 더 덮어줘야 되겠어요. 이야, 잘 살 거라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잘 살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생명력이 강하더라고요. 일단 저기 기와장에도 몇 개를 해놨는데 지게 뿌리가 드러났네요. 흙을 위로 덮어야 되겠어요. 벚나무에 눈이 <laughs> 살이 오르고 있습니다. 봄을 기다리고 있는 이 나무입니다.